실비김치, 실비파김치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맵찔이거든요. 근데 실비김치랑 실비파김치 먹을 생각에 겁이 나가지고 잠도 설쳤어요. 우와, 어마어마하다. 죽이네. 색깔부터. <laughs> 파김치. 오, 엄청 빨갛다. 이거 양념 제가 뭐 덜어나거나 덜어내거나 그런 거 아니고 반만 자를게요. 좀 짜슐랭 연수를 넣어서 이거를 약간 이렇게 흘려주면 불에 탄 맛이 난다고 하는데 애초에 웍 같은 데다 했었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아. 오늘의 주인공 실비김치. 아, 어떻게 손에 묻으면 보통 이렇게 빨아먹잖아요, 본능적으로. 근데 빨아먹질 못하겠어. 무서워. 계란 후라이, 짜장라면, 그리고 실비 파김치, 실비김치, 스팸, 그리고 흰 쌀밥 이렇게 준비했어요. 일단 한 잔 하고 실비김치 먹어볼게요. 짠! 어? 술이 아무 맛이 안 나요. <laughs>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일단 계란 후라이 하나는 실비김치 먹기 전에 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만 먹을게요. 우유는 준비하지 않았어요. 제가 전에 한번 염라대왕 라면 먹고 우유를 먹었는데 토한 적이 있어가지고 우유는 오히려 저는 안 맞더라고. 음.
일단 밥하고 김치부터. 이 양념 좀 보세요. 양념. 와, 진짜 빨갛다. 음, 맵긴 맵네. 맵긴 매운데 맛있어요. 아, 흰밥에 김치에 스팸. 음. 맛있는데 매운데 중독성이 있어요. 언제 못 먹겠다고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빨리 먹어볼게요. 짠. 아, 뭔가 이성을 잃은 것 같아. 아, 뭘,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아. 짜장라면이 불고 있어서 짜장라면이랑 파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술을 먹고, 아니야, 아, 술, 술을 먹고. 오, 짠. 이거는 파김치랑 먹으면 엄청 맛있대요. 아, 이렇게 먹어볼게요. 파김치가 조금 덜 매운 것 같은데? 음, 달고 맵고 해서 이 조합은 그래도 먹을만 한 것 같아요. 뜨거운 흰밥에 매운 김치보다 얘가 더 난이도가 조금 더 낮은 느낌? 맛있는데요? 작은 걸로. 이게 익은 게 아니라서 이렇게 막 구부러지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싸서 <laughs> 목구멍을 찌르겠다, 이렇게 하면. 음. 음!
제가 너무 매워서 정신을 잃고 머리까지 같이 먹었어요. 머리에 지금 짜장이랑 김치랑 다 묻어있네. 아, 입술 필러 맞은 것 같지 않아요? 와, 되게 정성껏 끓인 짜장라면인데 맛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냥 너무 매워. 근데 저는 사실 되게 걱정을 한 게, 저는 맵찔이고 엽기 떡볶이도 이 단계가 이 단계가 손가락도 마음대로 지금 조절이 안 되고 있어요. 엽기 떡볶이 이 단계 제일 초보맛 바로 위에 착한 맛을 맵다고 치즈 추가까지 해서 먹는 사람인데, 근데 매운데 맛있어요. 중독성이 있는 맛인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이 이런 매운맛을 자꾸 이렇게 선호하니까 신라면조차도 자꾸 매워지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점점 다 매워지는 추세야. 안 매우면 인기가 없어. 그리고 여자들은 약간 호르몬 때문에 한 번씩 매운 거 먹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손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짠. 이거랑 김치 하나 얹어서 이제 먹을만해진 것 같아요. 어, 실비 파김치랑 실비김치 중에 저는 실비김치가 더 매운 것 같고 파김치가 그나마 좀 더 먹을만한 것 같아요. 그게 같이 먹은 짜장라면 때문인지 아까 뜨거운 흰밥 때문인지 이게 더 맵다고 느껴졌어요. 제가 오늘 실비김치랑 같이 먹을 메뉴를 생각할 때 설렁탕, 칼국수 이런 거 생각을 했는데 뜨거운 거랑 먹으면 더 맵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는 일단 배제시켜 놓고 아주 클래식하게 흰밥, 스팸, 그리고 짜장라면 이렇게 한 거거든요. 잘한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한번 칼국수랑 도전을 해보려고요. 왜냐면 저희 동네에 칼국수는 별로 맛이 없는데 김치 먹으러 한 번씩 가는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 김치보다 훨씬 맛있어요. 욕심 부리지 않고 조금씩 잘라서 먹으면 그냥 보통 분들도 드실 수 있는 정도? 왜냐하면 거기도 매운 김치로 유명한 데라서 이게 훨씬 맛있어요. 짜장라면이 좀 식어서 오히려 먹을 만한 걸 수도 있어요. 이거는 겨울 음식이네요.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몸에서 열이 나면서 체온이 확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손발이 되게 차거든요. 수족냉증이 있는데 이거 먹었더니 몸이 뜨거워져요. 보일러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맨날 소주를 합리화하는 게 소주 마시면 손발이 따뜻해져요 이랬는데 얘네 먹으니까 지금 손발이 따뜻해지고 있어. 짠.
제가 그동안 실비김치를 안 먹어봤던 이유가 한 번 먹으면 주기적으로 먹고 싶을까 봐. 엽기 떡볶이는 그렇게 매워도 저 스스로랑 타협을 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시켜 먹는 걸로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실비김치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왠지 한 번 그 맛을 알면 원래 아는 맛이 무섭다고 계속 먹을까 봐 김치를 사서 먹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었는데, 아, 이것도 그냥 계속 땡길 것 같은데. 엽기 떡볶이처럼 이제 맛을 알아버렸으니까 이거 받기로 하고, 그때서부터 다른 사람들 먹방을 보고 어떤 분은 겨드랑이 땀으로 셔츠가 다 젖을 정도로더라고요. 난 어떻게 될까? 나는 막 기절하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송송 썰어서 탕, 국류에 양념 대용으로 넣어 먹는다. 다대기 대신 넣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참기름, 캔참치랑 같이 비벼서 김에 싸 먹는다. 그것도 맛있겠다. 냉면, 라면, 짜장면, 카레와 함께 먹는다. 삼겹살, 소고기 등 각종 고기를 구워 먹을 때 함께 먹는다. 김치볶음밥, 김치전, 김치찜을 해 먹는다. 양념은 냉동 보관해서 각종 요리에 활용해 주세요. 김치 양념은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용도가 너무 다양해. 짠. 음. 메뉴빨이었나봐요. 얘랑 먹으니까 배추김치도 먹을만한데요. 짠. 아. 다음번에는 응용편, 오늘은 초보편으로 밥, 짜장라면, 계란후라이, 스팸 이런 걸로 해보고, 다음번에는 김치랑 잘 어울리는 설렁탕, 칼국수 이런 메뉴랑 해봐야겠어. 근데 매운 거랑 먹으면 엄청 맵다는데. 짠. 확실히 밥도 식으니까 훨씬 먹기 편해진 것 같아요. 아까는 뜨거운 밥에다가 실비김치를 먹었더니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괜찮은데요? 제가 좀 전에 먹을만 하다고 센 척 했나요? 아, 매워요, 매워. 소주로 진압해야지. 짠. 아.
이게 감칠맛이 있어서 하, 이제 그만 먹어야지 했는데도 계속 땡겨. 짠. 배추김치 먹으니까 또 배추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고 나도 내 맘을 잘 모르겠다. 그래도 배추김치가 근본이니까. 오! 막잔. 짠. 와. 실비김치 그리고 남은 햄까지 해서 먹으면 되겠다.